GenSpark 무료로 한 달 동안 쓸 수 있는 방법까지 알려드렸어요. 아, 링크를 타고 꼭 들어가시고요. 안녕하세요. 카빙쌤입니다. 요즘에 뜨고 있는 모델이죠. 바로 GenSpark인데요. GenSpark를 제가 어, 좀 써봤는데 너무 괜찮아서 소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홈으로 가시면은 여기에 이제 검색하는 게 있는데 어, 다른 사람들이 이제 정리해 놓은 이런 글들을 이제 볼 수가 있어요. 그리고 이 글에 대해서 여기에서 다시 이제 질문을 하실 수가 있고요. 네, 한국어로 물어보면은 어, 대답을 해줍니다. 요약을 해달라고 했고요. 네, 호날두 관련한 그런 이야기네요. 지금 여기는 어, 이커머스 하는 사람들한테 굉장히 유용한 그런 기-, 기능이 될 것 같아요. 어, 왜냐면 여기 레퍼런스 이미지가 이제 두 가지가 있어요. 여기에다 하나 넣고 여기다 하나 넣는 거죠. 그러면 어떻게 돼요? 이 앉아있는 이 여자가 이 청 자켓을 입게 되는 거예요. 내가 입고 싶은 옷이 있고 내 사진을 여기다 올려놓으면 내가 이 옷을 이제 입게 된다는 거죠. 그래서 이커머스 하시는 분들이, 어, 사용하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실행 중에 있고요. 기다릴 수가 없으니까 이따가 어떻게 나오는지 한번 볼게요. 심층 연구, 일반 채팅, 이제 더보기를 누르시면은 이제 여러 가지 네, 퀵 스타트라고 그래가지고, 그러니까 원래 이 심층 연구나 일반 채팅, 자, 이런 번역까지는 에이전트 기능 쪽으로 가면은 있는 거고, 자, 데이터 검색도 마찬가지. 그리고 여기에, 어, 좀 더 추가된 게 금융, 여행, 제품 이미지 갤러리, 이제 이렇게 있습니다. 지금 현재 주가, 주가도 여기에서 다 검색이 돼요. 우리가 따로 이제 검색하지 않아도 너무 좋을 것 같네요. 그리고 회사의 어떤 문서, 구글에 대한 내용이 다 나와 있습니다. 손익 계산서까지 우리가 이제 투자를 잘할 수 있게끔 엔비디아도 있고요. 마이크로소프트도 있네요. 궁금하신 분들은 이렇게 다 이제 클릭해서 이제 들어가시면 될 것 같고요. 다 전체적으로 지금 잘 나가는 기업들이 예, 여기에 포진이 되어 있습니다. 더보기를 통해서 이제 다른 기업들도 예, 찾아보시면 될 것 같고요. 따로 우리가 네이버에 검색하지 않아도 예, 될 것 같네요. GenSpark에서 이 모든 것들이 다 된다. 여행도 마찬가지고요. 이 여행도 여기에 다 나와 있죠. GenSpark 트래블이라고 해가지고 여기다가 다 정리를 해놓은 이 문서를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이 페이지에서 이 여행에 관련해서 궁금한 것들을 여기다 질문을 하면은 여기서 답변을 해줍니다. 어, 너무 좋은 기능인 것 같아요. 어, 궁금한 거 다 물어볼 수가 있기 때문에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한 번씩 여러분들이 한번 눌러보셔서, 어, 어떤 것들이 나오는지 한번 채팅도 해보시고요.
우리 이제 홈을 살펴봤고 이제 에이전트를 한번 볼게요. 에이전트가 굉장히 기능이 신박해요. 일반 채팅은 여기에서 이루어지면 되겠고요. 그다음에 이미지 생성 서비스도 들어와 있습니다. 그리고 번역 기능도 있어요. 그리고 심층 연구 데이터 검색, 자, 교차 검색이라는 거는 사실 확인을 이제 한 번 더 하는 거죠. 자, 일반 채팅은 말 그대로 이제 대화를 나누고 싶은 그런 대화를 하시면 되시고요. 이미지 생성을 한번 볼게요. 자, 이렇게 창가에서 소녀와 고양이가 함께 창밖을 바라보고 있다 라고, 어, 프롬프트를 넣고 실행을 했어요. 그런데 여기에서 보시면은 모델을 선택하는 게 있거든요. Flux Dev 모델하고 울트라 모델은 이거 다 돈 주고 해야 되는 유료 모델인데 여기선 무료로 쓸 수 있습니다. 어, 너무 좋죠. 무료로 이거를 사용할 수 있다는 거. 그래서 저는 이제 프로 모델을 활용해서 썼는데 여기 보시면은 이거를 선택하고 믹스처 에이전트를 이제 선택을 하면은 얘가 알아서 다양하게 만들어줍니다. 여기에서 되게 신기한 거, 네, 그게 뭐냐면 바로 자동 프롬프트예요. 이걸 다시 한번 해볼게요. 이렇게 해서 하면은 얘가 프롬프트를 자기가 더 좋게 바꿔줍니다. 그러니까 나는 간단하게 프롬프트를 쳤지만 에이아이가 알아서 좀 더 풍성하게 만들어주는 거예요. 그림이 훨씬 더 좋아진다. 그림이 풍성해져요. 이게 다양하게 Dev 모델, 울트라 모델, 슈넬 모델, Recraft 모델 써가지고 다양하게 그림을 그려주고 있죠. 그림의 퀄리티가 굉장히 다르거든요. 한번 보세요. 제가 첫 번째로 맨 처음에 그냥 제가 그렸을 때, 그런데 얘가 자동 프롬프트로 멋지게 바꿔놨어요. 일단 그림이 한층 더 좋아 보이죠. 그리고 밑에 한 번 더, 여기는 다양한 모델을 사용해서 만든 거. 어, 유료 모델을 돈 주고 안 써도 된다는 거죠. 여기 너무 괜찮아요. 앞으로 그림을 그릴 때 GenSpark를 이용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다운로드 받을 때는 여기에 다운로드 버튼 보이시죠? 이미지 다운로드. 프롬프트를 복사하고 싶다면 요거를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번역 기능은 여기다가 내가, 어, 영어 문장을 놓고 번역해 달라고 하면 되겠습니다. 심층 연구를 한번 해봤어요. 심층 연구 이쪽 안으로 들어가서 여기에다가 이제 주제를 이제 넣어야 되는 거죠. 주제를 넣으면 얘가 다양한, 다양한 모델을 써서 이렇게 다 물어봅니다. 자, 똑같이. 그래서 얘를 믹스처 해가지고 가장 좋은 답변을 여기에서 주는 거예요.
어, 요렇게 답변을 주는 게 한 몇 분 걸렸어요. 여기서 보면은 몇 분 걸렸냐고 나오거든요. 몇 분 걸렸는지 여기 보시면 디지털 전환 및 교육 분석에 칠 분이 소요됐고 사 분이 소요됐다. 여기서 보면 한 이삼십 분 걸려요 그러거든요. 근데 꽤 빠르게 해줬고요. 심층 연구에 이런 주제를 한번 더 해볼게요. 여기에 보시면 task를 누르시면 되시고요. 밑에다가 이렇게 놓고 지금은 이제 믹스처 에이전트로 선택이 되어 있고요. 우리 작업에 가장 적합한 AI 모델을 자동으로 혼합을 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한번 올려볼게요. 생각하고 있고 계획을 생성하고요. 각각의 모델들에게 답을 받은 다음에 가장 좋은 답변을 추려서 우리에게 문서를 딱 주는 거예요. 어, 우리가 직접 하려면 몇 시간씩 걸려야 되는 일을 단 몇 분 만에 십 분도 안 돼서 다 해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거를 안 쓰면은 손해를 엄청나게 본다는 거죠. 이제 됐습니다. 이렇게 계획을 세웠고요. 지금 계획 생성이라고 나와 있잖아요. 계획을 짰고 이제 연구를 이제 시작을 할 거예요. 이제 연구 시작을 이제 눌러주면은 이 계획한 이 주제에 대해서 찾아보고 분석하고 글을 예쁘게 쫙 써줍니다. 문서화를 시켜주는 거예요. 그리고 초기 연구 분석은 여기 있는 것들을 찾아봤다라는 거죠. 지금 찾아보고 있는 거예요. 지금 여기서. 지금 작업이 진행 중이고 일반적으로 이삼십 분이 소요된다라고 이제 나와 있거든요. 그러니까 여기서 나가도 최종 보고서는 받은 편지함으로 가면은 거기로 이제 보낼게요라고 있는데, 어, 아까 봤을 때는 이게 오진 않더라고요. 네. 이메일로는 받지는 못했지만 여기에서 바로 볼 수가 있기 때문에 더보기를 딱 누르면 다 보여집니다. 여기에서도요. 지금 실행 중이고요. 어, 한 다른 것들도 한 칠 분, 팔 분, 사 분 이렇게 소요를 했기 때문에 얘도 한 십 분도 안 돼서 잘 진행이 될 것 같아요. 여기 보시면 이메일로 task complete가 되었대요. GenSpark 패션. 아까 우리 이제 옷 만들었잖아요. 이제 점 세 개를 이렇게 눌러주시면 이렇게 뜨거든요. 그러면 View My Fashion Try 한번 눌러볼게요. 여기서 한 번 더, 네, 구글로 로그인을 하고요. 완료되었대요. 와, 오, 이렇게 완성이, 오, 너무 예쁜데요? 네. 자, 아까 처음에, 어, 전신은 아니고 이렇게 무릎까지 그 온 사진을 제가 넣은 적이 있거든요. 아까 무릎까지 오는, 무릎까지 잘린 사진을 넣었는데 제법 잘해줬습니다.
어, 이런 기능이 정말 신박한 기능이에요. 자, 이렇게 다운로드 받을 수 있으니까 이렇게 하시고, 아, 너무 멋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거를 지금 다른 데 가서 할 게 아니에요. 뭐 이런 서비스를 하는 데가, 어, 다른 데도 있거든요. GenSpark에서 뭐 글도 쓰고 그림도 그리고 뭐 여러 가지 심층 연구도 하면서 논문도 쓰고, 어, 기사 작성도 하고, 네, 패션 기능을 이용해서 이커머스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활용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다 되니까 주식 현황도 우리가 볼 수가 있고요. 그런 기능이 지금 실행 중이고, 그래서 이렇게 나중에 최종 보고서를, 어, 이렇게 올려주게 됩니다. 에이아이 기반 동화책 제작의 어떤 최신 동향과 미래 전망은 뭘까? 더보기를 통해서 자료는 이렇게 보충 자료, 부록까지 이렇게 줬습니다. 이렇게 자료를 정리를 싹 해줬습니다. 자, 여기에서 이 페이지에서 궁금한 게 있으면 여기서 질문을 하면 되는 거예요. 한글로 가서 이 글을 한번 복사를 해서 옮겨보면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네, 한글로 옮겨 놓은 거예요. 이런 거는 당연히 빼줘야 되겠죠. 그리고 이미지를 첨부를 해서 이 문서를 정리를 해 나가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데이터 검색도 마찬가지입니다. 데이터 검색도 마찬가지. 데이터를 검색할 수 있는 어떤 그런 주제를 여기다가 한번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최근 이제 그 에이아이 관련해서, 에이아이 동화책 관련해서 아까 심층 분석을 해봤잖아요. 이제 데이터를 한번 검색을 좀 해달라고 한번 시켜볼게요. 판매량 추세, 데이터를 이제 가지고 오는 거죠. 그러면 얘도 작업이 제출되고 실행 중입니다. 편지함으로 예, 온다고 하거든요. 그래서 확인 한번 누르고 이제 기다리면은 예, 되겠습니다. 지금 여기에 왼쪽에 지금 데이터 검색하고 있고, 하나는 심층 연구를 통해서 지금 글을 쓰고 있습니다. 여기까지 우리 GenSpark, 어, GenSpark 기능이 어떤 것들이 있고 어떻게 활용을 하는지 한번 살펴봤고요. 어, 얘를 안 쓰면은 좀 손해볼 것 같은 그런 느낌이 정말 많이 들죠. 정말 다양한 기능, 자, 그림부터 해서 글쓰기까지 모두, 어, 에이전트 기능을 통해서 우리 업무를 많이 시간을 아낄 수 있도록 도와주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한번 GenSpark 꼭 사용해 보시고요. GenSpark를 무료로 사용하시기 위해서는, 어, 아래에 있는 더보기 링크를 타고 들어가셔야 됩니다. 그래야지, 어, 한 달 동안 무료 쓸 수 있고요. 친구를 초대하면은 무료 플러스 혜택 기간이라는 게 있습니다. 이제 일월 이십일부터 팔월까지인데요. 이 안에 친구들을 많이 한번 초대를 해보세요. 그러면 둘 다 초대한 친구, 초대받은 친구 모두 일 개월 동안 무료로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럼 여기까지 GenSpark 무료로 한 달 동안 쓸 수 있는 방법까지 알려드렸어요. 아, 링크를 타고 꼭 들어가시고요. 한번 사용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더 궁금한 거, 알고 싶은 것들 있으면 댓글 달아주시고요. 아, 좋아요, 구독 부탁드릴게요.
그럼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안녕.